待たせたね、コア。お前がフリーザが化け物ね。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너흰 아직 도네가 덜 됐다.
스패너 오신 거예요? 어디 스패너가 계세요? 트위치 관리자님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환영합니다. 우정이는 트위치를 사랑합니다. 우정이 <laughs> 감사합니다. 저 스패너님 오실까봐 준비했거든요. 저 관리자님 오실까봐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스패너 환영해 주라고요? 알겠습니다. 는 스패너를 환영합니다. 트위치 관리자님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환영합니다. 우정이는 트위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laughs> 자, 다음 노래 갈게요. 다음 노래. <laughs> 다음 노래 갈게요.
아, 예, 1,000원 감사합니다.
정통 누군가가 샌박에 침투했다는 정보입니다. 뭐라고? 뭐하는 놈이냐? 찾아라! 찾아라! 허허허허허. 샌드박스, 오늘이 너희의 최후의 날이다. 아, 디락스 류으미.
뭐야 저건 또 씨발. <laughs> 누가 만든 거야?
아이구야. EccentricSM님께서 2개월 계란 구독을.
네?
아프리카 쪽이에요?
아, 트위치요. 대세는 트위치가 맞습니다. 네. 혹시 히오스 아세요?
모릅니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몰라요?
아, 시공의 폭풍.
네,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은 최고야!
아니, 근데 나 진짜 비율 좋아. 나 얼굴이 쬐만해. 아, 근데 아닌 것 같아. 옛날에는 우리 오빠가 나 보고 넌 그래도 얼굴 작아서 괜찮아 이런 말 들었는데 요즘에 난 그래도 얼굴이 작잖아 오빠한테 이렇게 말했더니 친오빠가 야, 아니야.
실례합니다, 나으리. 지나가는 나그네이옵니다만 제가 묵을 곳이 없어서 그러하온데 혹시 괜찮으시다면 나으리의 똥구멍을 보여주시겠사옵니까?
들어오시오.
현재 우리 나으리 똥구멍은 척화비를 세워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상태라네.
닥치거라.
<laughs> 이야기했사옵니다, 나으리.
거기는 사람이 자는 곳이 아니다.
레바님, 레바님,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섹스다.
저는 학이 물어다 주는 것으로 알고 있었사옵니다, 나으리.
너가 잘못 알고 있었다.
오호.
사람은 섹스로 태어난다.
섹스는 한자로 어떻게 쓰는 것입니까, 나으리?
여색이 할 때 색을 사용하고 물 숫자를 쓴다.
왜 물 씁니까, 나으리?
둘 다 연관성이 있다.
물은 아니옵니다, 나으리.
닥치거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말거라.
<laughs>
<laughs>
무서운 15년도 보고 악몽 꿈인 것 같습니다.
무도회 어서와, 야타르군.
아, 씨발! 아, 싫어!
어라라, 아직도 도망칠 생각이야? 이젠 그만 포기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서로를 위하지 못한다고. 12시 종이 울리면 그대로 집으로 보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 이거 스키마마! 아, 왜 이렇게 길어, 씨.
그러니까
언제 끝나?
특별히 이제 도망칠 수 없게끔 해줄 테니까.
아, 나 죽겠다. 진짜.
일단은 오른쪽 다리부터.
와우, 죄송해요. 스킵할 수밖에 없었어요.
괜찮아, 그만큼 때릴 거니까 블러드 트레일.
아, 제가 아까 걔가 나 오지게 때려서, 나 죽여줘. 나 죽여줘.
예쁘다. 이거 비교돼서 안 되겠어.
당연히 첫 잔은 원샷.
아, 나 비교돼서 안 되겠어.
반사된대요, 반사된대요.
얼굴이 비교돼. 오징어 됐어. 안 돼. 야, 오징어 됐어. 안 돼. 오징어 됐어. 오징어 됐어.
원하시면 원하시는 만큼 세이 소리 질러.
알몸이 프로 남자 만나게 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야, 이분들 이미 예.
열정에 가득하시네요.
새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조명을 하나 사긴 해야겠다. 너무 안 예쁘게 나오네 내가 지금. 만원 고마워요 점프님. 똥겜이에요 똥겜. 빠빠이. 아, 머리야. 아, 여기 대체 어디야? 아, 분명 메탈슬러그 놈년들한테 헤비머신건 셔틀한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으, 개 같은 자식들. 아, 도대체 어디?
아, 예?
여봐요. 여기 어딘지 알아요?
잠깐만요.
어우, 꼬라지 마. 어우, 씨, 냄새.
여기 대본이 떨어져 있네? 여긴 어디지?
What a shit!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내가 알던 곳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여기 파주에 있는 스튜디오 아니 주만지 세계?
모덴 군 나오는 곳 아니었어요?
여기가 도대체 어디예요?
아, 내가 잘못 왔나?
여기요?
네.
진짜.
여기요.
네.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는
여기 어디야? 빨리 말해봐. 어디냐고! 알려줘 빨리. 아, 그 자식들한테 복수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저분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랑 절대 못해. 남자 울렸으면 책임져야지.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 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그 여자 내 전부를 다 가져간 그 여자 한테는 내가 정말 사랑했던 여자 다 믿었었어 바보같이.
여자는 다 똑같나 봐.
아, 언냐, 우리 언니랑 더 놀고 싶어요. 덜렁덜렁.
더 놀고 싶어요. 나도 더 놀고 싶어요. 더 놀아요. 아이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도 좋아요. 너도 좋아요. 너도 나도 야나도. 안녕. <laughs> 이거 맞다? <laughs> 이거 맞어? Hands clap. You like me your hands clap. <laughs> 귀엽죠 이거? 나 이거 빨리 보여주고 싶어서 왔어.
코. 해, 해. 코, 왕 크다. 자, 여러분, 그 코를 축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쉐딩을 해서 코를 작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고 아담한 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작아졌죠? 이거 줄이면 때때로게 좀 날씬해 보이는데? 때때로게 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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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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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로게. 이게 원본.